2022년 12월 20일 후아유 이사야서 12장 1절에서 6절 말씀. 그날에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는 내게 노하셨사오나 이제는 주의 진노가 돌아섰고 또 주께서 나를 안위하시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겠나이다 할 것이니라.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그날에 너희가 또 말하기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의 이름을 부르며 그의 행하심을 만국 중에 선포하며 그의 이름이 높다 하라. 여호와를 찬송할 것은 극히 아름다운 일을 하셨음이니 이를 온 땅에 알게 할지어다. 시온의 주민아 소리 높여 부르라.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너희 중에서 크심이니라 할 것이니라. 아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호흡 주시고 하루를 살아갈 말씀을 허락하신 은혜에 감사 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는 나의 구원이시며 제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습니다. 어제의 저는 비굴하고 죄투성이인 자였습니다. 하지만 아버지께서 예수 심장으로 오늘을 살게 하셔서 믿음의 자리에 믿는 자로 서게 하셨습니다. 어제의 제가 다시 살아나 저를 잠식하지 못하게 아버지의 크신 날개 아래 편안함을 누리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